안녕하세요. 오직 눈성형 하나만 연구하고 시술하는 이희문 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제가 요즘 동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그 누구도 알지 못했던 부분, 또 새롭고 재밌고 또 깊이 있는 그런 사실들을 제 사례와 함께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경우와 이런 경우를 비교를 해보면 수술 전후입니다. 제가 수술한 사례인데요. 불과 며칠 되지 않았지만 훨씬 더 눈이 커 보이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눈이 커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쌍꺼풀을 두껍게 만들어야 될까요? 그렇지가 않습니다. 눈 뜨는 정도를 교정하고 상하 좌우폭을 늘리게 되면 훨씬 더 눈이 커 보이는 직접적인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. 단지 쌍꺼풀 라인만 두껍게 해도 눈이 커 보입니다. 그래서 쌍꺼풀 수술하는 그런 목적인데요. 그런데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. 실제 눈이 커지면, 즉 쌍꺼풀이 아니고 눈이 커지면 쌍꺼풀 라인이 작아져도 눈이 더 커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. 즉 우리가 실제 키가 커지는 거하고 하이힐을 신어서 눈이 하이힐을 신어서 키가 커 보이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인 것입니다.